와, 낙지 많이 컸다. 야, 이 정도면은 맛있는 사이즈. 괜찮은데? 낙지 봤어요, 낙지. 짠! 오, 사이즈 나쁘지 않아. 아, 낙지 사이즈 보세요. 괜찮아요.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. 오, 잘 들어간다. 오, 거의 숨었어요, 이제. 자리를 옮기려고 하나 봐요. 낙지, 반가운 낙지입니다. 애기 낙지 또 봤습니다. 얘는 아직 많이 애기예요. 열심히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또 낙지 봤습니다. 오늘 낙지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어요. 안 가네. 굉장히 여유 있는 애다, 얘. 산낙지! 야, 젤리님, 뭐야, 오늘 낙지도 봤어요, 또. 오늘 낙지 진짜 몇 마리 보는 거지? 낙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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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. 사이즈 괜찮지? 야, 그 이제 진짜 나가는 길인데 또 사이즈 좋은 낙지를 발견했어요. 와, 사이즈 좋다.